선의 유튜브 안 보면 손해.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시작해볼까요? 자, 일단 페어 기물 위주로 초반에 짚는 게 좋아요. 자, 증강 같은 경우는 신중한 제작 고르면서 유물 관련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덱 방향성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르가나 뽀삐가 잘 떴기 때문에 요새 모르가나 각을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는 그래서 레드를 가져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베이가 페어가 떴죠. 이러면 베이가 덱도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베이가 덱을 하기 이전에 한번 정찰을 해보는 거죠. 갈 수 있는지. 저는 사실 베이가 덱을 많이 하진 않아요. 근데 조금 궁금하잖아요. 패치 이후에 어떻게 됐을지. 그래서 여기서 결정을 합니다. 베이가가 엄청 잘 나오니까 베이가 덱으로 굳히려고 해요. 자, 여기서 증강 같은 경우는 이제 내가 베이가 덱 할 거니까 새로 고침의 날 고르면서 가겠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reroll 돌리면서 쉬바나 이성이라든지 다른 베이가 덱을 만들기 위해서 가보는 거죠. 그래서 2코 reroll deck 같은 경우에는 저런 reroll 관련한 증강 골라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근데 1코 reroll deck은 사실 reroll 관련한 증강을 고르면 좀 아쉬운 느낌이 있었습니다. 차라리 전투적인 증강이 1코 reroll deck한테는 좋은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이번 판에는 니코가 일찍 떴으니까 이거 활용해서 가보겠습니다. 원래는 저는 6기술강에다가 뭐 코부코 썼고 그 다음에 사이버 보스 썩는 버전을 많이 가는데요. 이번 판에는 니코 일찍 떴으니까 저거 활용하면서 가보는 거죠. 그래서 에코 삼성도 찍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자, 여기서 연운 들고 오겠습니다. 자, 유물 한번 까볼까요? 오, 저거 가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그러면 일단 시너지 맞게 넣어주고요. 제가 이제 유물에서 명멸검문 골랐는데 이거 베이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러시는 분들 계시겠죠? 아, 선생님 쇼진 너무 아까운 거 아닌가요? 블루 기다릴 수 있지 않나요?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상대방이 조금 세니까 쇼진으로 먼저 뺐고 연승을 하려고 제가 먼저 뺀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뭐 블루각이 나온다면 그때 바꿔도 상관은 없겠죠. 그래서 역순으로 생각하신다면 조금 게임 풀기 쉬울 수도 있어요.
자, 여기도 르블랑 삼성이지만 아직 보상을 받지 않은 사이퍼기 때문에 충분히 이길 것 같고요. 자, 직스도 잘 나오고. 그래서 이런 판에서는 관련된 행운의 상점판이죠. 그래서 저는 한번 키워볼 것 같아요. 뽀삐라든지 쉬바나 다같이. 자, 돌려보니까 용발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정령의 형상의 용발로 한번 대각 좁혀볼게요.
전투 전에 정적이.
자, 그래서 베이가 얼마 안 남았죠. 베이가 삼성 찍혔고, 여기서는 바로 7레벨 가지 않을 것 같아요. 쉬바나랑 뽀삐 양각을 보면서 6렙에서 삼성작 하나라도 나온다면 그때 7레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명멸검 베이가 안 써봤는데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좋죠? 자, 여기서는 스승 먹으면서 가볼게요. 아무래도 스승 같은 경우에는 reroll deck 같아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1, 2코 reroll deck 같아 효율이 괜찮고 3코부터는 조금 애매했어요. 3코는 4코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좀 애매해서 갔고요. 자, reroll 계속 돌려보죠. 자, 쉬바나 삼성 찍혔으니까 이제 7렙 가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베이가 같은 경우에는 사이버보스 전용 증강이 나와야만 갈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지금처럼 명멸검 통해서 베이가 잘 뜬다면 가볼만한 상황이 충분히 나올 것 같아요. 자, 여기 그래도 이길 것 같습니다. 베이가라서. 좋아요. 이겼죠? 그래서 이 베이가 덱에 있어서 막각 그리고 치감 꼭 챙기는 게 중요합니다. 치감을 레드로 챙겼는데 아직 막각이 없는 상태죠. 그래서 그거 생각하면서 템 빼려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도 이기면서 가고요. 그래서 베이가 덱은 핵심이 약간 4 사이버 보스가 나와야 1등 포텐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연운 들고 올게요. 연운으로 뭐 적투, 쇼진, 그 다음에 공허의 지팡이 등등 가능하죠. 자, 뽀삐 삼성도 찍혔고 이러면 안정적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요즘 사람들이 베이가 덱을 진짜 안 하는데 만약에 정말 잘 나오고 연운 각이 있다 그러면 그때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억지로 가면은 사실 순방률이 높진 않았습니다. 제가 억지로도 가봤는데 진짜 잘해봐야 4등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베이가가 잘 나오고 나한테 연운이 있다, 그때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베이가 같은 경우에는 쉬바나랑 베이가 삼성을 찍어야 좀 덱 파워가 나오는 느낌이었어요. 이성으로 째다가는 조금 힘든 느낌이 많이 있었습니다. 자, 여기도 이겼죠? 자, 크립도 잡아줍니다. 그럼 우리는 이제 막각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필드를 항상 보면서 치감, 막각, 그리고 마나템 다 구비돼 있는지 확인하고 다음 뭐 원하는 템이라든지 뭐 자신이 조금 빼고 싶은 템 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공허의 지팡이 챙겨주고 총검으로 뺄 것 같습니다, 저는. 자, 그래서 레드 같은 경우는 이제 직스한테 떼줄 것 같아요. 베이가 총검이 또 중요한 역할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이제 8렙 찍고 4 기술강 넣을 때까지는 돈을 모으면서 갈 것 같습니다. 어우, 진짜 세죠, 베이가. 자, 여기서는 엎치고 모데카이저 넣고요. 원래는 요새 모르가나를 하려고 했는데 베이가가 잘 나오는 바람에 조금 틀었는데요. 그래서 덱을 선택하기 이전에 어떤 특정 reroll deck의 기물이 잘 나온다, 그리고 템도 괜찮게 빠질 것 같다, 이러면 저는 짚고 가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 각을 놓치지 않고 만약에 괜찮다면 충분히 그 각을 보셔도 좋아요. 그래서 reroll deck 각을 보려면 기물이 잘 떠야겠죠. 베이가 같은 경우에는 베이가가 잘 떠야 되고, 베인 같은 경우에는 베인이 잘 떠야 되고, 그런 느낌으로 말이죠. 자, 좋아요. 이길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는 블루 챙겨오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로 갈 수도 있는 거예요. 내가 쇼진을 만들었지만 이렇게 후반에 완성템 초밥이 나오잖아요. 거기서 블루 나오면 또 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쇼진 같은 경우는 저는 만들고 있다가 나중에 직스 떼준다는 마인드로 갑니다. 그래서 블루 나온다면 또 바꿔주고요. 자, 여기 보낸 것 같아요. 이겼죠?
자, 여기서는 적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랜드한테 적투가 좋은 거 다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베이가 덱을 하면서 느낀 건데 거리의 악마 무조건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거리의 악마 배치를 확인하고 넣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거리 악마가 배치가 넓게 넓게 분포가 돼 있다. 그럼 쓰셔도 좋은데 좁게 되어 있는 상황 있죠. 그때는 별로 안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주아니 궁한테 너무 취약하더라고요. 그래서 거리의 악마 배치가 좋으면 가도 되는데 배치가 안 좋다, 6기술광으로 가시는 게 좋은 판단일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는 엎치고 reroll 좀 돌려볼게요. 후반에서는 막 돈 많이 모아서 5코 이상 찍어야지 보다는 9렙 조금이라도 빨리 찍어서 코브코 1성이라도 올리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근데 직스가 잘 나와요. 직스 2장 남았죠? 여기도 뭔가 이긴 것 같습니다. 이게 명멸검이라서 진짜 안 죽긴 해요. 쉬바나가. 베이가가 힐을 계속 해주기 때문에 잘 안 죽죠. 자, 그리고 사이퍼 상대가 남았고요. 사이퍼 상대로는 조금 약한 모습 보일 것 같습니다. 만약에 상대가 사이퍼 아니었으면 충분히 이길 만한 상황이 나왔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뭔가 아쉽게 질 것 같죠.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베이가 reroll deck을 한번 해봤는데요. 베이가 reroll deck도 굉장히 좋으니까 각 나온다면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베이가 덱이었습니다. GG!